짠! 귀여운 케이크를 받아왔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2월 21일은 위시의 데뷔일이자 제 생일입니다. 그래서 이번 생일은 진짜 너무 행복하게 보내지 않을까? 라이브가 너무 기대돼요. 그 라이브 응모하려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야 되잖아요. 이거 타는 거 아니겠지? 제 생일 케이크로 위시 생일 축하를 하겠습니다.
사랑하는 위시의 생일 축하합니다.
와, 이거다 이거. 이 고깔모자는 쿨이 예쁘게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귀여워. 금요일에 위시 생일 파티 할 때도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방금 케이크를 불어서 케이크는 이따 먹으려고 놔뒀고, 오늘 온 게 있어서. 뭐야. 안 그래도 최근에 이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아, 이걸 먼저 뜯고 생일 파티 할 때 놔둘걸. 아, 이거는 그 유사 코르토? 글리터 쉐이크? 스테디 2차였나 3차였나? MD였던. 이게 뭔지 몰라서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그거였네. 저는 스테디 이 컴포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바로 구매했어요. 이렇게 모래 반짝이가 흐르는 제품. 그리고 이거랑 같이 팔았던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생긴 포카홀더를 같이 팔더라고요. 근데 저 이거 스테디 앨범 잘라가지고 만들었거든요. 이거 top loader 앞뒤로 붙여가지고 엄청 간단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옆에 top loader로 포카 넣을 수 있게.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홀더를 자체 제작하실 수 있으니 손해보지 마시고 꼭 만들어 쓰시길. 물론 플라스틱 재질을 원하시면 구매도 괜찮은데 여기 뚫어서 키링으로 써도 나쁘지 않다. 이게 오프라인에도 풀렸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건 너무 예쁘다. 스테디 컴포 중에서 이 사진이 너무 예뻐요. 포카도 하나씩 넣어주면 좋았을걸. <laughs> 시작됐다. 시작됐다, 위시의 날. 아니 근데 51분 미친 거 아니야?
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
어떡해, MC.
잘생겼다.
아 진짜 이거 뭐야. 아 너무 귀여워. 아 스케이트를 까니까 공개했던 그 영상 생각난다.
방송을 선물해주신 두 분께
아 미쳤어. 잠깐. 아 미쳤냐고.
그러고 있어요.
나도.
저는 레오찬 너무 사랑하니까 네, 저는 그 마음이 컸습니다.
영상이 너무 좋다. 여기 있다. 그치? 사람 많다. 응. 아, 나 이거 가져가야겠다.
내 생각엔 이거를 얘랑 얘.
응. 응.
네 개 한꺼번에 뽑아요?
두 개씩 뽑아서 드리세요. 사용하세요.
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퍼즐 키링 여기에서 하나 고르시면 돼요.
우와, 퍼즐 키링이요? 이거 랜덤이구나, 뽑기가. <laughs> 시작한다. 이쿠.
です。リクです。
오늘 남색 입었네.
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캡처 타임 1, 2, 3.
잘 전달할 거고 잘 읽고 잘 쓰겠습니다.
<laughs> 네.
이것도 내 파우치.
너무 귀여운데 왜 얘만 차이나게 꺼지니? <laughs> 어. 귀엽잖아. 이렇게 짠하자. <laughs> 아니. 짠. 오, 잘 나온다.
이거 나 술 취해서 그린 거 같잖아.
응. 왜 모든 걸 알고 싶지 않다고?
왜냐면 내가 사귀어서 하나씩 알아가야 되는데 지금 다 알면 못 사귄단 말이야.
응. 그래. 어.
이렇게 적어줘서 내가 초도 하나 달라고 했는데.
우와. 우리 저 불 붙이자, 불 붙여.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
짠! 저번에 이거를 뽑았다 했잖아요. 짜잔. <laughs> 강아지까지 완성했습니다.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이거 되게 료 같지 않아요? 여기 노란색인 것도 그렇고 얘는 리본도 노란색이고 얼마 전에 그 라이브에서 쓴 모자도 생각나고 이렇게 하면 완전 막내즈와 시온이. <laughs> 미라클이 포카로 나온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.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그러면은 하늘색이랑 핑크색 옷 입은 거는 어디로 갔을까요? 그것도 포카가 나오겠죠? 중국으로 갔을까? 오, 귀여워. 뭐야 이거 프리쿠라. 짠! 곰돌이료. 저번에 트레카 하면서 못 뽑았던 곰돌이료를 양도 받으면서 받는 김에 셀카도 같이 받았어요. 귀엽다. 근데 생각보다 이거 주근깨가 잘 보인다. 이 포카 너무 귀여운데요? 실물이 훨씬 귀엽다 이거. 이거는 마지막 나머지 위시풀 포카입니다. 요즘 이 포카가 되게 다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예뻐. 이거 너무 귀여워. 확실히 트레카 포카들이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. 짠! 이렇게 위시풀 윈터 료는 3개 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시그. 예쁘죠? 아, 그때 넉넉하다고 좋아했는데 벌써 거의 다 꽉 차버렸어요. 아, 그리고 이거 미라클 때 애들이 달고 있던 다마고치랑 같은 거거든요. 제가 이거 약이 떨어진 줄 알았더니 작동이 되더라고요. 어떻게 했더라? 저번에 다른 분 보니까 여기 미미치 같이 생긴 거 나오던데? 안 나온다. 이거 예쁘다. 오. 이거는 고지수님 바인더 대지입니다. 너무 예쁘다. 대지를 다 보내주셨어요. 너무 예뻐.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. 색깔이 너무 예뻐. 맞아요. 특히 이거 두 개. 이거 두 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것도 활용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위시랑 너무 잘 어울리고. 어떡해. 진짜 너무 예쁨. 여기 통에 들어가나? 너무 귀여워. 제일 궁금했던 거. 초콜이, 초콜이야. 이거다. 잠깐만, 하늘색이 이렇게 별 색깔만 다른 하늘색이 다양해가지고 더 너무 귀엽더라고요. 이거다, 이거.
너무 예쁘죠? <laughs> 신났다. 이거다 이거. 귀여워. 생각보다 이 파란색이 흰색 포카랑 까니까 되게 예쁘다. <laughs> 초록색도 써보고 싶었거든요. 갈색도 진짜 색감별로 너무 예쁘게 있으니까 색 맞추기도 너무 좋은데요? 짠! 여기서 온 택배입니다. 어? 이거 맞나? 기아 타이거즈 마스코트 인형이고요. 옷 사이즈가 아마 시오닝이 입고 다니는 게 이거가 맞는 것 같거든요. 생각보다 엄청 커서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이거 헉, 너무 다르다. 이거 너무 다르다. 물이 날아간 색일 줄이야. 상의만 벗겨진다고 해서 얘로 골라봤거든요. 원정 캐릭터는 그 하랑인가? 그런 거여가지고 생각보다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. 머리에 비해서 옷은 진짜 작긴 하네요. 근데 이 토야 옷이 프린팅이 완전 다른 것 같거든요. 퀄리티가 확실히 떨어지는 느낌? 저는 이왕 원정 옷 사는 김에 V12 적혀있는 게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 옷으로 한 건데 바지는 안 벗겨져요. 괜찮으면 <laughs> 모자도 뜯으려고 얘로 고르긴 한 건데 인형 자체가 귀여워서. 원래 개막하고 나서 그 경기장 가서 살까 했는데 품절될 수도 있고 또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온라인으로. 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이거구나. 이거 입고 다니는 게 맞네요. 귀여워. 아주 로맨틱하게 형이 좋아하니까 자기도 같이 응원하겠다는 팡이한 그 어웨이 옷을 입혀주겠습니다. 옷 사이즈 자체는 똑같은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귀엽다. 짠! 이 옷은 재질도 약간 경기복이랑 비슷한 느낌이고 이거는 그냥 평범한 좀 싸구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? 시온이가 이번에 시구로 온다고 했기 때문에 꼭 갈 수 있기를. 시오닝 들고 갈 수 있기를. 여기 이렇게 유니폼 비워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다가 사인 받고 싶다. <laughs> 시온이 사인 여기다 받고 싶다. 얘 이름 뭐지? 호걸인가? 얘는 뭐 그냥 경기 갈 때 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반택을 찾아왔습니다. 누구지? 아! 성찬 포토매틱을 넣어주셨고요. 아이고. <laughs> 30주년 그 앨범에서 무슨 버전이었더라? 귀엽네. 그 많은 포카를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. <laughs> 귀여워. QR을 찍어봐야겠다. 뭐야? 이게 다야? 눈만 깜빡이는 거 맞아요? 아, 젤리를 위로 던지라고. <laughs> 귀엽다. 인형을 아래로. 어? 플레이를 반복하다 보면 숨겨진 영상이 나온다고요? 이런 귀여운 걸 찍다니. 이게 뭐지? 헉! 헉, 크롬이잖아! <laughs> 귀엽다. 어? 튜브가 벗겨지잖아요. 복숭아 튜브. 리쿠 닮은 쿠로미를 인형 뽑기에서 뽑으셨다고 하셔서 보내주셨습니다. 귀여워. 어머. 헐. 뭐, 너무 많아. 잠깐만. 대박. 패턴별로 해가지고. 우와, 두 줄씩 보내주셨나봐요. 대박이야. 이거 너무 귀여워. 지금 이것도 려고 이것도 려고 이것도 려잖아요. <laughs> 우와. 포장할 때 쓰는 헤드택도 종류별로. 예쁘다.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이게 라벨일까요? 분명히 라벨만 보내주신다고 했는데. 와, 얘네를 먼저 봐야겠다. 너무 이쁘잖아요. 스테디티 포카랑. 이거 더 퓨처 버전인가 보다. 헐, 제이 나온 거 보내주셨어요. 그리고 이거 스테디? 네. 감사합니다. 고양이가 돼. <laughs> 이거 은근히 귀엽지 않아요? 미츠 고양이? 귀여워. 여기 진짜로 야옹이 여기 있어가지고 진짜 같아요. 얼굴 넣는 것보다 더 귀여운 것 같은데요? 그리고 라벨. 와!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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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다. 너무너무 너무너무 귀엽다 이거. 너무 귀여워요. 쿠로미들 충전이 필요합니다. 뇽뇽이다. 뇽뇽이다. 진짜 너무 예뻐. 감사합니다.